이 도시락 진짜 푸짐하다. 와, 이 햄버거도 진짜 푸짐하다. 해자.
해자를 좀 다르게 해석해서 하나의 액션 더 없을까요?
아들. 차라리 아들. 아들. 차라리 아들. 내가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내가 살인자 할게. 해자.
헐, 대박.
와, 대박.
이학 망해.
이 학망? 네. 이 학교 망해라.
이 학교 망해라.
그렇지,
오, 햄스터 같아, 햄스터.
아니, 약해, 약해, 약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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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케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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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래, 개가 되는 거야. 개가 되는 거야. Nice. Very good.
야, 인간아. 산책 안 나갈겨? 네 스마트폰 중독이요. 컨텐츠를 제작해 주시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딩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하다. 사랑. 감사하다고요.
일로와. 우리 멤버 지켜야 돼. 안 돼.
똥을 줬어.
그만.
그만. 그만. 똥, 똥, 똥.
아, 에비뉴 맞아. 저 여기 아야 했어요. 에비뉴가 여기 아야 했어요.
동현이를 갑자기 신이 나가지고 동현이를 업었어요. 이렇게 업자마자 바로 1초 만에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팡! 이렇게 꿇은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여기가 다쳤어요. 여기가 지금 아야해가지고 너무 아파요. 안녕.
그만 좀 싸우세요.
어딨어?
아니, 어딨어가 아니라 What's in my bag 하고 있잖아. 아, What's in my bag 하는데 왜 다
내가 화장실 가. <laughs> 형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아, 대희야.
진짜 미안. 내가 사과할게 이건. 아니, 형이 하도 물건을 숨기니까 내 것도 숨긴 줄 알았는데 엉덩이에 있었어.
이번에 근데 확실하게 말해줄게.
AB6IX.
너가 방금 나를 의심했잖아. 이번에 동현이 형과 대휘는 나에 대한 의심을 안 해도 돼. 이번 활동은 웅이 챌린지.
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챌린지는 보통 둘이 합의하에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웅이 형 이번 활동 웅이 형 전담 마크야?
이번 활동은 웅이 형 챌린지여서 걱정 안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얼굴이 굉장히 어두워졌어요, 갑자기.
네, 제가 다.
안녕하세요. 마음도 삐뚤어지고 앵글로 삐뚤어진 전웅입니다. 와.
알고 있죠?
어디가? 올라와.
아, 우진아.
올라와.
아, 나 머리 너무 짧.
우가.
우가. 왜 머리 왜? 아! 뽀뽀.
진짜 맛있어요. 이거 형이 사신 거죠?
말을 하세요. 뭐라고요? 왜 그러세요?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뽀뽀해달라고? 네, 인가도 너무. 너무. 네, 인가도 이렇게 예뻤고요. 네, 인가도 너무. 네,
I believe that one day I will be where I was, right there, right next to you. And it's hard, days just seem so dark. The moon, the stars, and nothing within. Told me not to cry when you were gone. But the feeling overwhelming is much too strong. Can I lay by your side next to you? And make sure you're alright. I'll take you. And I don't want to be here if I can't be with you.
Yes, I be your mama.
Yes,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ry, I'm down for you, baby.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it. I'll be on deck, keep it in check. When you need that, I'ma let you have it. Bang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like the dirty rhythm you play. I wanna hear you calling my name like hey mama, mama, hey mama. Banging the drum like dum dee dee day. I know you want it, you know what's way. I wanna hear.
아, 내가 안 한다 했잖아. 아, 안 한다고 했잖아. <laughs> 이거밖에 몰라. 이거.
웅이 형! 어! 오늘의 초대 손님 전웅.
왜?
라면 먹어?
어, 배고팠어.
혼자?
너 나 라면 끓이는 거 봤잖아.
와봐.
왜?
와보라고. 다 안 먹었어?
응. 먹을래?
앉아. 왜 여기 앉아?
아, 여기 앉으라는 거야?
왜 여기 앉아?
아, 여기 앉으라는 거야?
<laughs> 여기 앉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웅입니다.
아, 그거 됐고 라면 먹방해.
어?
라면 먹방 하라고.
갑자기?
역시 빨간 음식 먹을 때는 흰 티를 입어줘야죠. 이건 정말 이친 것 같아.
국룰이야. 응.
이건 먹으라고 안 했는데.
어? 아,
이건 먹으라고 안 했는데 왜 먹어? 내 감자.
너무 짜. 짜서 감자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더 짠데 무슨 소리야.
아니야, 하나도 안 짜, 하나도 안 짜.
다 먹었어?
잠깐만, 이거 먹고 가라고 할 거지. 기다려봐.
가, 빨리. 가라고.
아, 이거 줄게. 에비뉴 안녕.
자, 다 먹었어.
에비뉴 안녕.
와.
여러분, 제가 키우는 강아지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강아지 보여드려요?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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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옳지! 옳지! 망! 망! 아이고, 이건 총이지. 망! 망! 어떻게? 제가 키우는 비둘기 보여드려요? 비둘기? <laughs> 비둘기 보여드려요? 앉아. 어깨 앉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놀아요 가끔. 네. 뿌이 하트 닭.
이거 뭐 만드는 거 있었는데? 이렇게 만드는 거였나? 뭐 하트다, 하트. 하트 됐다, 하트. 하트. <laughs> 치타, 치타. 오케이, 치타도 만들어 드릴게요. 치타, 치타. 달리기 빠르니까 여기 다리도 만들어 줄게요. 치타. 강아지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고요? 뭐 어떻게 만드는 거야? 죄송합니다. 못하겠어요. 토끼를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하면 토끼인가? <laughs> 아, 몰라요. 토끼 이렇게 토끼. 오, 토끼다, 토끼. 오, 토끼야, 토끼. 토끼 됐다. 깡총, 깡총. 이거 토끼 맞죠? 토끼네요. 네. 달팽이라고요? 달팽이. 달팽이니 이거. 아무래도 그냥 그만. 오케이. <laughs> 그만할게요. 그만할게요. <laughs> 아, 어렵다. 사자를 해달라고요? 사자까지만 할게요. 그러면 진짜로. 동그란 얼굴에 갈기. <laughs> 동그란 동그란 동그라미 어? 백조다. <laughs> 이거 백조였어. 여러분, 백조가 아무리 우아해도 밑에서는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흔들고 있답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아무리 백조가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가도 다리는 이렇게 빨리 나가려고 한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laughs> 아니 이 노래 좋더라고. <laughs> 내 다리. <laughs> 여러분, 제 발이에요. 안녕. 안녕. 에비니 안녕. 나 웅이야. 웅이 발이야. 난 웅이 발이야. 안녕. 에비니 안녕. 나는 웅이 발이야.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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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죄송합니다.
근데 이렇게 일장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오케이. 다시 한번 발라주세요. 이렇게 되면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이상하게 되면 진짜 우리 마지막 무대 웃음 파티예요. 어떡해요?
이게?
<laughs>
먹을 거야?
먹어야지.
왜? 왜 먹어 근데? 왜 먹어?
아까 게임 했잖아.
무슨 게임?
맛있죠? 왜냐면 이게 생와사비라 탄산이 없어. 그 뭐지?
와사비 탄산이 있어?
그
<laughs> 와, 맛있다. 대휘야, 네가 참 좋아할 맛이야. 너가 한번 먹어봐.
그래?
나 이건 잘 잘리는데? 우와, 잘했다.
하나 줘봐, 하나 줘봐.
씨가
아니 진짜 먹어보세요.
우진 씨가 먹었어요.
깜짝 놀랐네 진짜.
아이고 세상에. 예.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웅이 씨? 네, 좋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손만 만져보고 이제 멤버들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
우리 멤버들이 일렬로 이제 서. 자, 맞출 수 있을까요?
네, 이번 타자 좋습니다.
2번 타자요.
네, 손 빼고요.
평소
아, 이거 에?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잠깐만요.
누군지?
다시.
아, 네.
해주세요.
아니 본인이 옆에서 말하고 있으면 당연히 본인은
<laughs> 네. 아.
<laughs> 그죠?
아니잖아.
아, 모르지, 모르지.
아니 이거 우리 멤버가 아닌데?
네?
아닌가?
누구라고요?
이거
누구예요? 웅이 씨 누구라고요? 지금 손?
<laughs> 우리 <laughs> 여기 있죠?
이 사람 누구예요?
지선 선배님.
네. 누구요?
지선 선배님 아니에요?
아, 지선 선배님이요?
아니에요?
아, 지선 선배님?
아니면 어떡하지?
지선 선배님?
왜?
잠깐만! 지선 선배님! 자, 안대를 벗어주세요! 안대를 벗어주세요!
저 지선 선배님인 줄 알았어요.
아, 얼굴은 왜 가리고 있어요?
지선 선배님. 아니.
어떡해?
아이고, 우리 웅이 씨. 제가 이렇게 빤히 뒤에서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지선 선배님이라고.
귀 옆에서.
예. 예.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왜 저라고 생각하셨어요?
옆에서 얘기를 하시는데 손이 뭔가 지선 선배님 손 같았어요.
아, 정말 우리 동현 씨의 손이었습니다. 그만큼 예.
정말 틀려도 약간 황당하게.
예.
오케이. 아, 근데 이건 연습 게임이었죠?
예, 연습 게임이다.
이제 제대로예요.
이거 연습 게임이었죠?
본인이 또 당황함에 못 이겨서 진행을 해주고 계시네요. 예, 다시 한번.
실망했다.
아니야, 쓰세요.
실망했어.
빨리 쓰라고요.
예, 아닙니다. 안대를 써주시고요. 예, 주시네요. 예, 다시 한번.
실망했다.
아니야, 쓰세요.
실망했어.
빨리 쓰라고요.
예, 아닙니다. 안대를 써주시고요. 예.
야, 김동현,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아니, 고개를 왜 해?
와, 강하다, 강하다. 야, 강해요, 두 분.
넌 내가 지킨다. 이 눈싸움 지면 나랑 사귀는 거다.
우와.
뭐 하세요?
<laughs> 아, 미안, 미안. 옛날에 이런 거 네.
웹툰 많이 보죠?
야, 두 분 다 대단하네요. 우리 웅이 씨가 또 나레이션을 깔아주고 계시고요. 어? 아!
여러분, 게스트가 와주셨습니다.
아이, 비밀인데.
넌지 말 안 했잖아. 넌지 말 안 했잖아. 넌지 말 안 했잖아. 일로 와.
비밀인데.
애기 일로 와.
애기는 무슨.
동현아, 이거 먹어봐. 고기 맛있어.
내가 먹을게. 아니, 안 먹여줘도 돼. 오늘 형 애교 수치가 너무 과다해서 조금 릴렉스 해줘야 돼.
맞아. 아, 왜냐면 폰 케이스가 망했거든. <laughs> 폰 케이스가 망해가지고 이거 텐션으로 끝내야 돼가지고.
와, 이거 어디 거야?
맛있지?
뭐 좀 편집 좀 하고 있었어요. 뭐 편집했는지 비밀.
사투리 해줘요. 사투리는 이렇게 하는 기가. 반문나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사투리는 이렇게 하는 기다. 반문나 너 해라. 오다 주었디. 이런 느낌. 사투리는 이렇게 하는 기가. 커피가 마시기 좋다. 커피가 맛있디. 북쪽에서 내래.
웅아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나도 사랑한다고. 밥문나 하려면 밥이 좀 더 높아야. 밥문나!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 밥문나! 아, 밥문나! 밥문나, 밥문나, 밥문나 이거 같다. 충청도 사투리 써. 충청도 사투리. 근데 저는 사투리를 별로 안 써. 아예 안 쓰는 체질? 아닌데. 체질? 안 쓰는 체질? 안 쓰는 인성? 안, 뭐가 뭐지? 안 쓰는, 안 쓰는, 안 쓰는, 안 쓰는, 안 쓰는 인간. 아, 안 쓰는 타입. 안 쓰는 타입. 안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안 쓰는 타입이기 때문에. 아, 밥문나 할 때 밥보다 무치 더 높아진다고요? 그러면 밥문나!
화려한 조명이 우릴 비추면 너와 나의 파티가 시작되죠. 흘러나온 음악이 더 커지면 현란한 스텝을 밟아 춤을 춰.